별로야?
선배님 근데 원래 딕션이 이렇게 안 좋으셨어요?
근데 진짜 자막 없으면 못 보겠다.
진짜 자막이 무조건 달아야 되겠다.
근데 선배 아직도 침 진짜 많이 흘리신다. 턱받이 같은 거 있으면 한 번만 주고.
그 이름이 뭐지?
저는 조진세라고 합니다.
진세?
예.
전 김원훈입니다.
KB 30.
원훈이. 하나, 둘, 셋. 우리 저 사랑하는 우리 저 숏박스의 두 친구랑 함께 하는데 현대모비스면은 모빌리티 아시죠?
네, 알고 있죠.
이게 저 우리 이제 운송수단인데 왜 갑자기 경마장에 와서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하는 거야?
아니 원래.
여기가 승마 경마 같은 거 아니야?
경마장이 아니고 선배 여기 승마장. 아예 다른 결 아닙니까?
왜 이렇게 또 유독 나선다 오늘?
<laughs> 근데 선배님 왜 늦게 와주셔놓고 일단 사과부터 하셔야죠.
내가 아니.
왜 늦게 오신 건지 말씀부터 해주세요.
저 1시간 일찍 와가지고 지금 다 준비 세팅 저희가 다
그래?
왜 인상을 이렇게 팍 쓰시는 거예요?
해놨는데 여드름 큰 게 하나 났는데?
아니야.
선배님 근데 여기 흑채는 여기 아직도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긴 한가 봐요.
여기?
니네 프로가 아니야, 내 프로야.
아, 그쵸, 그쵸, 그쵸.
니네 방송 가서 그렇게 하란 말이야.
빨리 진행해주세요.
아, 그쵸, 그쵸. 네네.
아니.
여기 제가 승마장에 온 이유가 현대모비스의 원래 전신이 현대정공이라는 데가 있었어요.
전공.
근데 현대정공에서 만든 갤로퍼. 근데 갤로퍼의 상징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승마장에 왔습니다.
그렇죠.
너 내 자리 뺏으러 왔지?
현대정공의 최초로 갤로퍼를 만들.
이 두 친구하고 오늘 함께 하는 거 너무 영광인데 오늘 여기 저 말 타는데 왜 온 거예요, 모빌리티가. 나중에 소 타겠다.
가르마도 탈 예정입니다.
어?
가르마도.
나중에 가르마도 타고 다 탈 예정입니다. 피부까지 싹 다 태우려고. 네네.
스케치 코미디의 대가인 두 분과 함께 말을 이용해서 스케치 코미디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응. 그래요, 예. 아, 근데 진짜 연기를 내가 못해. 니들이 좀 알려줘봐.
나 한번 뭐 독백대사 하나만 일단 해보시면 제가 한번 좀 볼게요.
독백 대사를.
네.
전하, 구안화사입니다. 구안화사는 풍이 혈에 스며들어 안면이 뒤틀리는 현상을 말하옵니다. 뭐 이런 거 별로야?
선배님 근데 원래 딕션이 이렇게 안 좋으셨어요?
근데 진짜 자막 없으면 못 보겠다.
진짜 자막이 무조건 달아야 되겠다.
근데 선배 아직도 침 진짜 많이 흘리신다. 턱받이 같은 거 있으면 한 번만 주고.
한번 떠버려?
어.
뭐, 한 번도 없지.
근데 선배 진짜 말 타본 적 있으세요? 근데 생각보다 말들이 되게 온순해가지고 금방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스케치 코미디를 하려면 말을 꼭 탈 줄 알아야 돼요.
그래. 자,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예, 예, 예.
가볼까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자, 쓰다듬어 주는데 약간 무서워요. 이게 이렇게 큰 말을 옆에서 내가 이렇게 쓰다듬어 준 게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기억이 없어요, 지금. 니네 안 타니?
저희는 매주 탑니다, 매주.
저희
아니가
아까도 와서 탔었고.
근데 선배님 타는 거 조금 저희가 조금 코치 좀 해드리려고.
네, 선배님 타는 걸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 하나, 둘, 셋.
괜찮아요. 천천히.
자, 그리고 자세는 뒤통수, 날개뼈, 골반 끝, 뒤꿈치까지 어느 정도 약간 일자로 떨어지는 포지션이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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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호흡 한번 길게 한번 내뱉어 보세요. 후, 중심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오우.
긴장되죠?
잘한다!
잘한다.
오,
명수 선배 화이팅!
잘한다.
와, 이런 기분이었구나.
잘한다.
이런 기분이었어.
선배님 멋지십니다. 마이크 뗐어요? 말씀 안 하시네.
아.
생각보다 엄청 높죠, 선배님?
오, 3층 높이야.
오, 아, 받아주셨다. 뭐라고 받아주셨다.
드디어 받았어. 그러니까 착하게 얘기해.
와, 한마디 받아주셨다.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착하게 해야 돼.
오늘 게스트 아예 신경 안 써요.
아유, 쟤 몰라.
유재석 화이팅! 유재석, 신동엽, 강호동짱!
저희 이제 스케치 코미디 하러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안 돼. 더 탈 거예요. 나랑 봐. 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선배님, 저희가 처음에 너무 이제 좀 선배님한테 공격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이제 아니요.
어우. 더해.
저희도 이제 되게 친절하게 선배님을 대하려고 합니다.
더해. 이리 줘봐. 자, 더해. 공격해. 자, 공격해.
아니요, 선배님, 저희 선배님 너무 좋아하고
공격하라고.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해.
저희는 선배님
예.
아,
좋아합니다, 이제.
근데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는데?
그쵸?
나랑 맞네.
그 무서운 거 다 사라지셨어요.
무서운 것도 없고 사람이 안정이 되네. 사람이 화가 나고 막 이렇게 감정적으로 힘들 때 말을 타면 평온해지고 편안해지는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돼, 이제 해봐.
한번
저희가 스케치 코미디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한번.
선배님께서 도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당연히 도와주지. 어디로 가면 돼요?
스케치 코미디의 오디션장으로 이동해보세요.
제가요? 제가 오디션을 봐요? 알겠습니다.
이제 두 분이 어떤 계기로 스케치 코미디를 이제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공개 코미디에서는 뭔가 이렇게 표정도 그렇고 말투도 그렇고 되게 약간 과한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선배나 저나 그런 것보다는 조금 이제 자연스러운 연기를 조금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거를 해보자 그렇게 해서 시작을 진짜 하게 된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봅시다, 그러면 한번. 뭔지.
박명수 실제로 보니까 진짜 별로지 않냐?
진짜
막 목 뒷덜미 막 누르고 그러니까 5년 안에 끝나.
생각보다 더 못생겼어요.
그러니까 모비스가 지금 잘못 선택한 거야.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명이 얼마 안 남은 걸 알고 이쪽에 최대한 해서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냥 진실 토크네요.
<laughs> 그냥 이건 약간
<laughs> 예, 예. 속마음 토크네요.
네.
이거는 이제 과장된 이제 그게
네.
그러면 저도 하면 저 개.
들어간 거죠. 예.
그럼 일단 여기 뭐 옷들도 많은데 뭘 하면 되겠어?
네. 네네.
의상마다 역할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선배님이 어떤 의상을 입으시고 그에 맞는 연기를 한번 보여주시면 저희가 선배님 약간 좀 희망적이다, 괜찮겠다 하면 저희가 캐스팅을 한번 좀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사실 이런 의상을 입으면 그 역할에 맞게 이제 내가 변신을 하는 거거든요. 배우란 원래 그래요. 배우란 너무 얕게 연기를 하면 안 되고 그 역할에 빠져들어야 되거든요. 전 그걸 보겠습니다. 얼마만큼의 몰입도가 있는지.
뭐 요런 부분. 선배님.
박명수 씨, 오디션장인데 다시 들어오세요. 다시 나갔다 들어오세요.
뭐요?
사람이야.
어? <laughs> 뭐야, 저 사람. 야!
사람이야?
야, 저 사람, 야, 누가 불러왔어?
미드웨이 함장 조나단 박입니다. 자, 우리 한미 간의 공중 연습이 북의 침략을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잠시만요, 진정. 박명수 씨. 아니, 박명수 씨.
아시겠습니까? 박명수 제너럴 박입니다.
아,
제너럴 박.
제너럴 박 씨. 열정 있는 건 좋은데 저희가 지금 뽑는 역할이 이런 역할이 아니에요. 가장 높은 직급을 가진 군인으로서 좀 위험 있는 연기를 좀 보여주세요.
여러분, 지금
잠시만요. 제너럴 박 씨. 계속 앞으로 나오는 연기밖에 못 하세요.
제3의 냉전 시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laughs> 뒤로 간다. 더 간다.
이 냉전 시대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예?
<laughs> 더 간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너럴 박 씨, 알았어요.
알겠어요.
알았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앞으로 나오셔도 돼요.
나와봐.
아, 이번에 좀 괜찮은 유능한 배우가 들어와야 될 텐데.
그러니까 말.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아, 안녕하세요.
날라반타자.
아, 왜 이런 사람만 들어와?
안녕하세요. 예능계 주수미 조명수예요.
원래 톤이 원래 이렇게 되세요?
원래 이래요. 태어날 때부터.
저기요.
저기라뇨.
제너럴 박 씨세요?
아니에요.
성함이
예, 브루틴이죠요.
브리트니 씨.
야,
그 얼굴이 대화를 좀 제가 몇 가지 여쭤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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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저기 서 계세요.
말씀하세요.
네, 그 복장에 어울리는 좀 역할을 좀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러시아 춤 하나 보여드릴까요?
춤 말고 없어요?
아바 우스케달라 기메루 때 아기야 기메루 우스케달라
있잖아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기메루 때 아기야 기메루.
혹시
이게 원래 러시아에서 전통춤이에요.
네, 약간 지금
전 너무 재밌게 봤어요.
시바스키야, 시바스키야.
네? 스바스
러시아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러시아 말로 이라는 거 듣는 거 아시죠?
시베 스바 시베
저기 하시고요. 시바스키.
시마.
야, 씨.
아, 이게
나라가 이 지경인데.
평민은 그런 대사 안 해요.
아, 평민.
왕이 아니에요, 왕.
네네.
왕이 아니고 노비예요, 노비.
아이고, 이거 안녕들 하십니까? 예, 저 박첨지라고 합니다. 예.
아이고, 박첨주 씨.
예, 저 양반은 못 되고요.
박첨주 씨.
그냥 제가 저 예전부터 좀 끼가 있어서요. 이렇게 남사당이나 좀 이런 쪽에 좀 제가 좀 놀 줄 알아서 한번 이렇게 왔습니다요.
네네.
예, 예.
아, 근데 연기력은 이미 좋으신 것 같고.
아유, 예, 감사합니다요.
네네.
아, 저희랑 한번 그럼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아유, 예, 감사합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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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이고.
그러니까
근데 지금 너무 이렇게 외관이 좀 너무
예.
네.
아, 그렇습니까?
평범해가지고 분장을 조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이게 근데 숏박스에서도 이런 식의 분장을 하곤 하나요?
아, 안 하죠.
근데 아유, 많이 먹어라, 우리 마우디야. 우리 마우디 많이 먹고 저, 응? 멋지게 달려야지.
이렇게 좀 먹는 거.
아, 진짜 또 여기서 놀고 있을 줄 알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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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습니까?
어?
예, 예, 예.
아니, 또 하라는 일 안 하고 또 이래 놀고 있어?
아이, 뭐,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 우리 우리 좀 마우디 이렇게 제가 음식 좀 먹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밥, 예.
형, 쟤 지난번에 농땡이 피는 거 내가 봤어.
그래? 어?
아니, 이거 지금 보세요. 우리 지금 내가 지금 말한테 지금 먹이를 먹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일을 해도 좀 열심히 하란 말이야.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하지 말고.
아니, 이거 왜 내가 먹어요? 아, 내가 먹어? 내가 먹어요?
아니,
말이 먹는 건데 왜 나한테 그래요?
이 자식이 우리 주인님들한테.
이 자식.
에이, 본보기를 혼주 좀 내줘야겠다.
아, 그래, 그래. 매질 좀 한번 달려보자.
왜 이거 혼주를 내줘야 될 거야?
얘, 이 나쁜 놈들.
아니, 이 자식.
비계놈들아! 일 안 할란다, 이게.
야, 너 일로 와.
에이.
이 자식아, 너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
으아! 히리야!
네 이놈 잡았다!
<laughs> 잡았다, 이놈.
아, 이거지. 이 소문대로 전기말이 빠르긴 빠르구만, 이거.
역시
에이씨.
차세대 말은 전기말, 모비스와 함께하세요.
차세대 말은 전기말 모비스와 함께하세요.
아휴.
오늘 어떠셨어요?
저 승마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승마 진짜 재밌네.
매력 있다.
와, 진짜 너무 재밌어요.
명수님도 오늘 스케치 코미디 대가인 숏박스 분들과 <laughs> 이렇게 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 아니, 진짜 우리 후배들이 이렇게 잘하니까 너무 좋아요. 예, 뭐 이렇게 그 분야에서 더욱더 좀 빛났으면 해요. 다른 데로 나오지 말고. 예, 좀, 아니, 농담이고. 자, 우리 저 사랑 후배 고생했고, 우리 한번 저 넓은 평야 한번 달려볼까?
네.
네.
가시죠!
히리야!
예!
히리야!
가시죠!
디다!
예전에 타보셨을 때랑 지금 기분이랑 좀 비교가 되시나요?
아, 예전엔 사실 조랑말을 타봐가지고 이게 약간 체감상 지금 거의 한 2층 정도 돼요.
지금 약간 유튜브에서의 위치이신 거죠?
그거보다는 살짝 못 미치죠, 사실. 예.
그때 봤을 때 KBS 연예대상 때 뵀었거든요.
정말.
근데 선배님 여기 지나치고 계셔가지고 제가 선배님 아십니까?
아.
전 KBS 30개 개그맨 김원호입니다. 선배님 아십니까? 전 KBS 30개 개그맨 김원호입니다. 그래.
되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그때 왜, 아, 진짜 열심히 해서 저 사람 뛰어넘어야겠다.
<laughs>
그때부터 제가 네, 그 조언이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됐어요.
잘했다. 그래서 이제 네가 거의 뛰어넘었잖아. 야, 쟤네 저기 저 빨리 보내라. 안 맞는다. 애들이 둘이.
진짜 안 맞는다.
집에 가고 싶다.